제가 어디 그 연대 기자회견을 갔더니 다른 이런 노동조합 그 단위에서 저를 남성 후보로 알고 계시는 분이 계셔서 저 여성 후보입니다. <laughs> 천안 을지역구에 이제 이번 제21대 국회의원 선거에 그 민주노총 조직 후보로 출마를 하게 됐고요. 제가 이제 2010년 9월 학교에 급식 노동자로 입사를 해서 지금 충남 이제 전국학교 비정규직 노동조합 충남 지부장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이제 민중당의 자랑스러운 것은 비례 후보를 비정규직 여성 노동자가 비례 1번이에요. 2번은 농민, 3번은 청년, 이렇게 8번까지 또 우리 대한민국에서 이 불평등된 이런 구조에서 정말 소외받고 힘든 이런 많은 노동자들이 만든 당이고, 이 코로나 가운데서도 이제 최고 전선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보건의료 우리 국민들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데 일선에 계신데, 비정규직 노동자들의 차별은 이 코로나 중에서도 여전하고, 코로나 아니어도 법과 제도가 허술해서 예외 조항을 두고 기간제를 쓰고 이런 것들이 대한민국 그 특권층을 위한 나라지 않나, 또 그런 것들이 국회 안에 우리의 목소리를 직접 내야 되지 않나라는 마음이고, 우리 민중당에서 하고자 하는 것은 대학교까지 무상교육, 이제 20대 청년들에게 많은 대출금을 짊어지게 하지 말자, 또 집과 땅으로 투기를 하지 말자, 또 여기서 이제 보건의료노조에서 말씀하시는 또 의료원 공공성을 확보하자, 이런 얘기들을 할 때 진보 정치 하시는 많은 분들은 여태까지 다 빨갱이라는 취급을 받고, 이 공공성 확보에 대한 얘기를 이런 코로나가 터져야 아 정말 절실하구나라고 느끼지, 평상시 이런 우리가 이제 법과 제도 테두리 안에서 많은 국민들이, 서민들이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부분들이 무슨 사건만 터져야 아 이게 필요하구나라고 느끼지, 또 이 코로나 사태가 잠잠해지면 또 일시적으로 이 공공성에 대한 얘기를 또 다시 하지 않을 것 같은 그런 이제 현실에서 이런 부분들을 공공성 확보라든가 또 보편적 복지가 잘 되는 이런 나라를 만들려고 민중당에서 이제 노동자 후보들이 다 출마를 했고요. 제가 이제 할 수 있는 일은 또 노동자고 또 많은 노동자를 대변해서 또 이런 공공성 확보를 위해서 보편적 복지를 위해서 우리 정책과 같이 발로 뛸 것이고요. 대한민국 모두가 잘 사는 나라가 되어야지 특권층과 기득권이 잘 사는 그런 나라고, 이 소수의 특권층 국회의원들이 뒷받침하고 있으니 우리에 대한 이 목소리를 더 높이고 또 전선에서 뛰어서 열심히 해서 꼭 민중당이 국회 안에 입성할 수 있도록 현장에서 뛰겠습니다. 예, 많이 도와주십시오.
이영남 후보님과는 운영위에서 자주 뵈서 낯설지 않고 아주 반갑습니다. 저희 코로나19를 겪으면서 공공의료가 얼마나 중요한지 강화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는 저희가 말씀드리지 않아도 아마 시민들이 뼈저리게 느끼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협약식을 계기로 공공의료가 한층 더 강화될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협약식을 하게 되었습니다. 후보님들께서는 당선이 되면 임기 동안 우리 충청남도의 역할 그리고 공공의료 강화될 수 있도록 의료원의 역할을 잘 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역에서 그래서 항상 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 저희 사계의료원도 이번 선거에서 하여튼간 뭐 지금 뭐 선거도 참 중요한 시기긴 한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좀 바쁘고 좀 정신없는 그런 시기예요. 그래서 선거 잘 치르시라고 지지의 말씀드리고 예, 이 정도로.
지부장 김혜진입니다. 민중당의 활약을 많이 기대하고요. 저희 대전충남 지역본부는 조인수 본부장님과 함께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랍니다.